서술형 What and How. 대표 문제에서 설명했듯이 각각 산술기하 평균 써서 곱해서 풀 수는 없죠. 그건 등호가 성립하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인데요. B가 3의 2이면서 A가 12B일 수는 없으니까 이 식을 전개해서 산술기하 평균을 사용할 때 한 덩어리만 쓰게 돼요. 우선 주어진 식을 전개해서 정리해요. 전개하면 36 b분의 3a a분의 12b 플러스 1 상수끼리 더하면 뒤에 37이죠. 자, 여기 ab가 양수고 그래서 b분의 3a하고 a분의 12b도 양수니까 산술기하 평균 쓸 수 있는 전제 조건 됐고요. 이렇게 크거나 같다 2 루트 이 부분 b분의 3a 곱하기 a분의 12b 곱이 일정하기 때문에 합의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요거 약분하고 나면 2 루트 36, 2 6에 12 더하기 37 그래서 49. 따라서 최소값은 49고요. 등호는 이것 둘이 같을 때 성립하죠. 등호는 b분의 3a랑 a분의 12b 같을 때 약분해서 이제 4b 이렇게 크로스 a제곱은 4b의 제곱 ab 둘 다 양수니까 a는 2b일 때 성립한다. 식을 바르게 정리하였고요. 산술기하 평균 이용해서 범위 구했고 최소값 49이며 등호가 성립할 때의 상황을 설명해 주어야 돼요.